그 처벌을 받게 된다는 부분들을 제가 구체적으로 설명을 드렸습니다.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자리에 참석하지 못한 데 대해서는 저도 안타깝게 생각합니다.
자리에 앉으십시오. 예, 잠깐만요. 좀 더 진행하고 받겠습니다. 위원장인 저는 그동안 증인이 청문회에 불출석하거나 동행명령 불응 시 재출석 요구 및 고발 등의 조치를 하겠다고 밝힌 바 있습니다. 불출석 및 동행명령 거부 증인에 대해서는 고발 재출석 요구 등의 조치를 할 수 있습니다. 우선 오늘 동행명령을 거부하고 출석하지 않은 세 증인에 대하여 간사위원 간 협의를 거쳐 국회에서의 증언 감정 등에 관한 법률 제12조 및 제13조에 의한 불출석죄 및 국회 모욕죄로 고발하고자 합니다. 의사일정 제1항 불출석 및 동행명령 거부 증인 고발의 건을 상정합니다.